자, A, B는 X축 위의 점이고요.
네.
맞습니까?
네.
그리고 C는 Y는 X 위의 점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선생님이 뭐라고 가르쳤냐면 정점이 중요하고 동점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했는데 동점이 움직이는 라인 기준으로 뭐 하자고 그랬죠? 대칭 이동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네.
그럼 요 라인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하니까 얘가 여기로 가고요. 얘도 요렇게 되니까 요 라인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요 A라는 점이 육, 이니까 이, 육으로 가게 됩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결론은 요거죠.
네.
이거죠. 그래서 얘가 여기 올 때, 얘가 여기 올 때 이 길이랑 이 길이 같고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아서 요게 바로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즉 육, 마이와 이, 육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삼각형 에이비씨 둘레의 최소값이 나오는 거죠.
어, 그럼 막, 아, 네, 계산이
그래서 이렇게 놓고 한다 치면 얘가 뭐라고 아까 여기 이, 육, 얘가 뭐라고 육, 마이야. 그럼 여기 길이 구하면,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가로의 길이가 사, 높이는 뭐로 해석하면 돼요? 마이에서 육이니까 팔인가요?
네.
그럼 초록색은 뭐죠? 팔, 팔, 육십사, 십육의 루트, 루트 팔십이네요. 루트 팔십이 몇이죠? 사 루트 오인가요?
네.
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최소일 때 A, B니까 음, 요 직선이랑 요 두 번째 거는 요 직선을 구하는 거죠. 이 기울기부터 구합시다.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사분의 마팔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거든요. 그럼 y는 마이너스 이에 여기 지금 이, 육 지나니까요. 이렇게 이, 육 지난다. 이렇게 써주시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십이 됩니다. 맞나요?
네.
그럼 요 직선과의 요 교점이니까 B는 바로 나왔죠. B는 뭐야? 오, 영. 왜요? 여기다가 영을 넣어서 찾은 거고. 맞습니까? 여기 지금 여기다 영을 넣어서 이렇게 찾은 거고요. 그 다음 얘가 누구랑 같다? X랑 같다 해서 X값은 몇인 거죠? 삼분의 십. 그래서 C는 삼분의 십, 삼분의 십이 되겠는데요. 좌표가. 예, 이렇게 되겠죠. 아, 근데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에이비를 구하는 거니까 이게 그냥 B가 되겠죠.
아.
네. 얘가, 얘가 A가 된 거고요.